안녕하세요. 바보들을 위한 고전 그리스어 공부. 저는 그 공부를 진행하는 인하대학교 철학과 학부생 박기영입니다. 오늘은 일 단계 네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배울 거는 알파벳의 확장입니다. 알파벳의 확장이라고 해서 많이 배우는 게 아니고 딱 두 개 배울 거예요. 그게 뭐냐? 자, 우리가 이제 그동안 알파벳을 되게 열심히 배웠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알파벳을 그냥 몇 개를 쭉 적어보다 보면은 뭔가 하나가 발견이 될 거예요. 네, 위에다가는 모음을 적고 아래에다가는 자음을 적을게요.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제타, 에타, 그다음에 뭐였지? 에타, 그다음에 테타, 그다음에 뭐 이오타, 그다음에 카파, 람다, 그다음에 미, 그다음에 뉘, 그다음에 크시, 그다음에 오미크론, 그다음에 이제 파이, 그다음에 로, 그다음에 시그마는 이제 하나만 쓸게요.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그다음에 타우, 그다음에 윕실론, 그다음에 이제 피, 그다음에 이제 키, 그다음에 프시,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메가 이렇게 있었죠. 이거 보면은 이 모음이라고 하는 거는 아, 에, 에, 이, 오, 위, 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음, 이제 다 여러 가지가 있죠. 그리고 이제 자음을 봐보세요. 자음을. 그, 베타니까 브 발음이잖아요. 이제 감마니까 그, 델타니까 드, 제타니까 즈, 테타니까 트, 카파니까 크, 람다니까 르, 뮤니까 무, 뉴니까 느, 크시, 크시니까 이제 크스, 파이니까 프, 로니까 르, 시그마니까 시오, 스, 이제 타우니까 트, 피니까 프, 키니까 크, 푸시니까 푸스 이렇게 딱 적어놓고 보니까 우리한테 굉장히 익숙한 발음인데 안 보이는 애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흐예요, 흐. 이 히읗 발음, 히읗 발음? 이 히읗 발음이 도대체 어디로 갔냐? 우리가 막 한국어에서는 되게 많이 쓴단 말이에요. 하, 하, 허, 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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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딱 봐도 우리가 많이 쓰죠? 이 흐, 흐, 흐 발음, 흐 발음. 영어로 치면은, 영어로 치면은 H 발음, 이 H 소리, 이 흐 소리, 이 어디 어디 있냐 이거예요. 딱 봐도 없죠? 이제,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걸 쓱 보면은 딱 봐도 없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여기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굉장한 착각이죠. 그리스어에는 히읗 소리가 없나 보네. 아, 그리스에서는 흐 소리 낼 일이 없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고요. 그리스어에도 안타깝지만 흐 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알파벳에는 흐 소리가 없었죠. 근데 흐 소리가 그리스어에는 있죠. 그럼 이 흐 소리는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흐 소리는 알파벳상으로는 구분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 그리스어 알파벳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리스인들이 막 뭐 어디 뭐 파피루스나 아니면 뭐 돌에다가 새기거나 나무에다 새기거나 이런 식으로 썼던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알파벳으로는 사실 구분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나중에 기호가 또 생긴 거예요. 그 기호가 두 개가 있는데 합쳐서 숨표라고 하거든요. 숨표. 이 숨표라고 하는 이 그 단어가 좀 덜 익숙하게 느껴지신다면 이렇게 불러도 됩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 숨표라고 부르고 싶어요. 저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이제 이 숨표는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생긴 걸 잘 보셔야 돼요. 하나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하나는 이렇게 생겼어요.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지금 약간 좌우가 반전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 위에 있는 애를 거친 숨표라고도 하고 강숨표라고도 해요. 밑에 있는 얘를 이제 약숨표라고 하겠죠. 영어를 적어주면은 이제 이게 제가 그냥 막 옮긴 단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거친 숨표는, 강숨표는 제가 Rough Breathing에서 옮긴 단어고요. 그 다음에 약숨표는 Smooth Breathing에서 옮긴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단어에 너무 집착을 하지 마시고 어쨌든 간에 지금 지금 이렇게 쓰여 있는 애랑 이렇게 쓰여 있는 애가 서로 다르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거친 숨표는 무슨 뜻이냐면 흐, 발, 음, 있음. 그 소리는 뭐예요? 약숨표는 흐 소리가 없음이겠죠. 그러니까 얘를 써주면 흐 소리를 넣어서 발음을 하면 되고 얘를 써주면 흐 소리를 없애고 말을 하면 되겠죠. 근데 이게 잘 생각이 연상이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첨언을 더 해야 됩니다. 모든 그리스어 단어는 모든 그리스어 단어는 항상 단어의 시작에서 단어의 시작에서 스 소리를, 표현을 잘 보셔야 돼요. 가질 수 있어요. 그 소리는 뭐예요? 가진다가 아니죠. 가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안 가질 수도 있고 가질 수도 있지만 그 소리가 있으면 그건 반드시 어디예요? 단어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이 방금 보여준 거센 거친 숨표 혹은 강숨표 이거랑 이제 약숨표는 어디다 쓰는 거냐? 단어의 시작에다가 써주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그냥 말하는 게 아니고 대개, 그러니까 대개라는 소리는 뭐예요? 백 퍼센트라는 소리가 아니라 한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라는 소리죠. 모음 위에 써요. 그 소리는 뭐냐? 이제 그 대개의 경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배운 뭐, 뭐, 뭐 있죠? 알파 있죠? 엡실론 있죠? 뭐, 이오타, 그다음에 뭐, 에타, 윕실론, 오미크론, 오, 뭐, 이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제가 이제 두 개를 써, 써놓을게요. 제가 위에 있는 애들한테 다 rough ring을, 링을 붙여줬다고 생각해 볼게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위에 있는 애들한테 다 거친 숨표, 이제 그러니까 강숨표를 붙여준 거고, 아래에 있는 애들한테는 다 약숨표를 붙여줘요. 그럼 이걸 어떻게 발음하느냐? 하, 해, 히, 해, 히, 호, 호 이렇게 발음하는 거예요. 그럼 밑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 발음하냐? 아, 에, 이, 에, 위, 오, 오 이렇게 발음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거는 지금 제가 예시로 보여드린 거고 실전이겠죠? 실전으로 이제 제가 단어를 하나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이걸 어떻게 읽느냐? 이, 이거를 보면 답이 나오죠. 이 지금 흐, 해잖아요. 그러니까 헥사고논 이렇게 있는 거예요. 헥사고논. 그러니까 지금 이 숨표라는 게 위에 붙어 있죠. 근데 지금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건 다 뭐였냐면 소문자였어요. 소문자. 대문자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좀 너무 높죠? 이렇게 붙이면 좀 너무 위에 다 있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윗줄을 침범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대문자로 쓸 때는 이렇게 안 쓰고 대문자로 쓸 때는 어떻게 쓰냐면 앞에다가 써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자 앞에다가, 소문자는 이제 위에다가 숨표를 써주고 대문자는 어차피 흐 소리는 항상 단어의 시작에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부분이 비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앞에다가 써준다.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단어를 예시로 보여드리면 이거는 헬레네가 되겠죠. 헬레네. 당연히 이제 약숨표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이제 이런 단어가 있다면 이거는 위에 지금 붙어 있는 거예요. 올리가르키아 이렇게 되겠죠. 올리가르키아. 근데 만약에 이게 대문자로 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대문자로 썼으면 이제 위에다가 뭐 쓰죠? 이렇게 해서 앞에다가 써주고 그래서 이걸 읽어보면은 엘렉트라, 엘렉트라, 엘레크트라 뭐 이렇게 읽어도 뭐 큰 상관은 없어요. 엘렉트라가 되겠죠? 엘렉트라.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은 이제 그 소문자든 대문자든 거친 숨표, 강숨표든 아니면 약숨표든 우리가 표기하는 방법이랑 읽는 방법을 다 안 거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모든 모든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
이 모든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반드시 이게 거친 숨표, 강숨표일 수도 있고 약숨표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가집니다. 반드시 둘 중에 하나는 있어요. 그게 뭐든 상관은 없어요. 반드시 하나는 가져. 두 개 가질 수는 없겠죠. 무슨 슈뢰딩거의 히읗 발음도 아니고 두 개를 한꺼번에 가질 수는 없겠죠. 그러면 이제 무슨 내 혀가 고양이가 된 것 마냥 막 이 박스 안에는 히읗 발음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안 들어있을 수도 있어. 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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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우는 이제 이제 물리학자죠. 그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둘 중에 하나만 가지겠죠, 보통은. 모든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두 숨표 중에 하나를 반드시 가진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러면 약간 의문을 제기할 수가 있어요. 예외는 없냐? 모든 법칙에는 다 예외가 있단 말이에요. 예외는 없냐? 자, 예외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윕실론으로 시작하는 경우예요. 이거 윕실론, 발음이 위죠. 모든 윕실론은, 모든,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자면 모든 윕실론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무조건 거친 숨표가 들어가요. 즉 다시 말해서 모든 윕실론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무조건 휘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예시 단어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뭐라고 읽겠어요? 휘포테시스라고 읽는 거죠. 휘포테시스 이렇게 읽는 건데 만약에 어느 날 여러분들이 길을 지나갔다 그리스어 간판을 봤는데 어? 이 간판 만든 사람이 실수로 숨표를 빠뜨려 놨어요. 에? 어떻게 읽지? 할 수가 있는데 사실 하필이면 윕실론이죠. 그럼 이거 백 퍼센트 뭐예요? 거친 숨표예요. 백 퍼센트 뭐예요? 휘로 시작해요. 그래서 이 예가 있다는 거를 알아줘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건 대부분의, 지금까지 본 건 다 뭐였어요? 모음이었잖아요. 다 모음이었는데 대부분의 자음, 대부분이라는 낱말은 불길함을 주죠. 왜냐하면 얘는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구십 퍼센트 돼요. 대부분의 자음은 히읗 소리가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그건 바로 로예요. 로.
로는 무슨 발음이 나요? 리을 발음이 나죠. 근데 이게 사실 비밀이 있어요. 모든 로로 시작하는 단어는 무조건 거친 숨표를 받아요. 근데 거친 숨표가 뭐라고 했냐면 히읗 발음, 흐 소리라고 했어요. 그 소리는 뭐냐? 우리가 사실 로라고 알고 있었던 거는 사실 로가 아니에요. 이게 우리가 한국인이잖아요. 우리 한국어를 쓰고 있고 한글이라는 문자로 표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정확하게 이제 표기를 못 하는데 사실 이제 이걸 정확하게 쓰면은 확대를 해서 쓰는 거예요. 이걸 확대해서 쓰면은 어떻게 되냐면 리을은 맞아요. 리을은 맞는데 이 리을에 약간 흐 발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르, 르 이런 발음인 거예요. 이게 한국인이 솔직히 저는 이거 발음할 수 있을 것 같지 않거든요. 물론 이제 외국어를 깊게 공부하신 분들은 하도 능숙하시니까 잘 할지 모르지만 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자음은 히읗 발음이 없으니까 그냥 애초에 숨표를 안 써요. 쓸 필요가 없죠. 어차피 어차피 이거 지금 히읗 발음이 있지도 않은데 뭐하러 구분 구분해 주려고 쓰는 거잖아요, 숨표는. 그러니까 굳이 써줄 필요가 없겠죠. 근데 로는 무조건 거친 숨표를 써준다. 왜? 얘는 사실 르가 아니고 르흐이기 때문에, 과장하자면. 그래서 이제 예시 단어를 보여주자면 이 단어가 있어요. 이게 이제 그냥 막 읽으면은 레, 토, 리, 케 이렇게 되잖아요. 사실 옛날 진짜 바- 그리스인처럼 발음하면 레, 토, 리, 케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되는 거예요. 솔직히 이거 할 수 있어요? 물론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아니거든요. 우리 그냥 편하게 갑시다. 모든 로로 시작하는 단어는 보면은 당연히 이제 이 거친 숨표를 써줘야 돼요. 근데 우리가 발음을 할 때는 편하게 합시다. 우리의 이제 약속이에요. 그리고 이제 당연하지만 표기 규칙은 지켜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로를 제외한 나머지 자음들을 마주칠 때는 숨표를 아예 안 써주는 거예요. 쓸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로에다가만 무조건 거친 숨표를 써주고 자, 나머지 자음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숨표 자체를 안 써주고, 그리고 이제 윕실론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무조건 거친 숨표를 써주고 나머지 모음은 숨표를 써주긴 써주는데, 반드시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숨표를 써주긴 써주는데 거친 숨표를 써줄 수도 있고 약숨표를 써줄 수도 있고 그거는 단어에 따라 다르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약속을 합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알파벳을 이제 배웠기 때문에 알파벳을 좀 더 확장하는, 알파벳만으로 표시할 수 없는 그 어떤 소리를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어요. 그래서 그 바보들을 위한 고전 그리스어 공부 일 단계에서도 이제 네 번째 시간이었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